제일 먼저 어, 전원 회로 부분을 납땜을 해봤습니다. 어, 납땜이 처음 해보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같이 잘 되진 않네요. 음, 회로가 복잡하다면 음, 초짜 입장에서는 복잡하기 때문에 어, 순서가 없이 마구잡이로 하다 보면 우왕좌왕 할 것 같아서 나름대로 어, 결선하는 어, 순서를 정해봤습니다. 음, 제일 먼저 오늘 했던 전원 회로를 연결해 볼 거고요. 어, 두 번째는 정류관하고 초단관, 출력관 등의 히터 부분을 대표주는 히터 라인을 결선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으로 세 번째는 음, 정류관, 정류관을 연결하고 정류관에서 평활회로, 그러니까 음, 평활회로까지 나오는 그 정류 라인을 결선해 볼 거고요. 네 번째로는 음, 출력관 라인을 결선해 볼 건데, 음, 출력관 아래쪽에 음, 바이어스단이 있으니까 이때 출력관에 해당되는 바이어스단도 결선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초단관 라인을 연결해 볼 겁니다. 음, 초단관 라인도 역시 바이어스단이 있으니까 함께 결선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출력관, 초단관을 연결하는 커플링 컨덴서라는 게 있더군요. 여섯 번째로는 그 커플링 컨덴서를 연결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서 일곱 번째는 입력 라인, 즉 알씨아이, 알씨에이 단자 쪽에서 들어오는 신호를 볼륨을 걸쳐서 조절을 하고 그것을 초단관 쪽으로 집어넣는 입력 라인을 어, 결선을 해 볼 거고요. 여덟 번째로는 음, 출력 라인, 즉 스피커 단자들을 어, 결선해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음, 모든 접지들, 현재 제가 저기 새로 그린 도면에는 여덟 군데 접지가 있는데 그 여덟 군데 접지를 한 점으로 모으는 일 점 접지를 제일 마지막에 어, 아홉 번째로 시도해 볼 생각입니다. 음, 그런 순서에 따라서 어, 제일 먼저 전원 트랜스, 전원회로, 전원회로 부분을 결선을 했는데, 전원회로는 음, 앰프에 음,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를 앰프에 공급해 주는 회로가 되겠죠.
음, 가정에서 들어오는, 어, 전원 소켓 부분이 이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on off로 끊을 수 있는 게 이 전원 스위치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앰프 안에서 그 가정의 에이씨 전기를 받아들이는 부분이 바로 요 전원 트랜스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음, 가정의, 음, 에이씨 전기를 그냥 요 이백이십이나 또는 이백삼십이라고 되어 있는 전원 트랜스 이 단자로다가 직접 인가를 해도, 어, 작동은 되겠지만, 그렇게 하면은 스위치를 통한 on off가 안 되니까 그 회로 라인의 가운데다가 스위치를 연결해서 스위치를 통해서 이 전원 라인 부분을 on off 할 수 있게, 어, 중간에 스위치가 장착이 된 거겠죠. 음, 지금 미리, 음, 납땜을 한 결과물인데요. 이 부분이 전원 소켓이죠. 그리고 이 부분이 전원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전원 트랜스죠. 음, 전원 트랜스를 보면 이백이십 또는 이백삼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빨간 선이 두 개가 나옵니다. 빨간 선이 두 개가 나오는데, 지금 이 부분은 전원 회로 부분은, 어, 교류 부분이기 때문에 교류는, 어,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신경을 안 써도 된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를 찾아서 연결하겠다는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겠죠. 어, 이 전원 트랜스의 이백이십 또는 이백삼십 볼트에 있는 이 빨간 선 두 개를 하나는, 하나는 전원 스위치의, 전원 스위치의 중간에 있는 단자로 연결을 해주고, 그 빨간 선 나머지 하나는 이 전원 소켓 부분의 아래쪽 단자에다가 연결을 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음, 또 다른 도선을 이용해서 전원 소켓의 윗단자와 전원 스위치의 윗단자를 서로 연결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전원 트랜스와 전원 소켓과 전원 스위치가 한, 어, 회로 라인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어, 전원 스위치를 통해서 on off를 하면 전원이 인가되고 끊기고 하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에이씨는 그 상하로 계속 그 전기가 흔들리는 음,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결선을 하면은 음, 험의 원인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에이씨 결선 부분들은 이렇게 두 라인들을 베베 꼬아서 서로, 어, 결선을 해주는 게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베베 꼬아서 연결을 했습니다. 그 꼬는 것도 쉽지도 않고, 음, 납땜을 하는 것도, 어, 쉽지는 않더군요. 어, 그리고, 어, 연결을 하는 길에 이 전원 소켓에, 그러니까 전원 트랜스 요 이백이십 또는 이백삼십 볼트 단자 오른쪽에 접지가 하나 있는데, 예, 회로도를 보면 이 접지가 전원 소켓을 통해서 일 점 접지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전원 소켓을 납땜하는 길에 그 일 점 접지선도 미리 함께 납땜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음, 초보자 입장에서 납땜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걱정이 돼서 납땜 후에 그 멀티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연결이 돼야 될 부분들이, 음, 통전 테스트가 되는지 통전을 미리 테스트해 보기도 했습니다. 음, 역시 납땜이 생각같이 쉽지 않다는 것을, 어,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음, 전원 회로를 연결하는 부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